그랜저 썬팅, 썬팅 이제 쿠폰 받아서 울산에 썬팅 했는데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썬팅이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이렇게 확대시켜서 보면은 여기 물자국 이런 거 있죠. 썬팅 필름에. 이거 헤라로 덜 밀어서 그런 거거든요. 물론 뭐 시간 지나면 저거 말라서 없어지긴 하는데, 약간 이제 좀 지금 카메라로 잘 안 보이는데 물이 이제 차 있다는 울렁, 울렁울렁하다는 그런 느낌 들거든요. 썬팅 필름에 지금 보면은. 저거는 이제 좀 심해가지고 이제 잘 보이는 거고, 저런 식으로 썬팅 필름 안에 물이 다 들어있거든요. 그 이래 필름 시공해가지고 밥 먹고 산다는 게 참 저는 좀 아니지 않나. 좀 진짜 자기가 어 나는 진짜 천 원짜리 썬팅을 시공을 하더라도 내 인건비는 이만큼 받아야 된다. 나는 진짜 혼을 담아서 시공을 한다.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시공을 해야지. 울산에서 했는데, 아, 그 집은 진짜 이 앞유리 썬팅 내 돈 주고 한 건데, 아 진짜 좀 말하면 진상이랄 것 같아서 말은 못하겠고.